제20회 아프리카 TV 실시간 생방가요 생라이브 토크쇼 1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프리카 TV 실시간 생방, 또 유튜브 실시간 생방, 페이스북 실시간 생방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리얼 토크쇼 시작합니다. 그래, 우리 최호영 가수님은 또 요번에 상 받으셨다 그랬어요.
네.
일단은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제 노래 나만의 당신, 내 고향 보령 모두 축제회 등 12곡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이번에 국무총리 표창 받았고요.
오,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다 어제 저녁부터 굶었어요. 아니, 오빠 국무총리상 받았다라고 한턱 쏠까봐 두 턱인데 한턱 쏘고 가셔.
고맙습니다. 열심히 감사하고요. 1년에 그래도 재능기부 봉사를 한 70여 차례 하는 사람은 저 외로는 많이 있지는 않을 겁니다.
야,
요양원이라든지 고아원 뭐 다니면서 등등 사회도 봐드리면서 제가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정말 그렇게 분주하게 이렇게 활동을 보령에서 내 고향 보령 모두 축제를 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저번에 방송 오셨을 때요, 시장님한테 제가 신문고라는 시간에 제가 들이댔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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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시장님한테 연락 없었어요?
아직
이따가 신문고 시간에 한 번 더 들이댑시다. 시장님한테.
왔었어요?
응? 시장님한테 한 번 더 들이대.
생일 축하한다고 왔었어요.
아, 생일 축하드린다고 왔었어요?
예.
그러면 벌써 그 시청자로 어떤 분이 보고 시장님한테 귀에 언지를 놓은 거야.
예, 예. 그렇죠. 맞죠, 맞죠, 맞죠.
그래서 국무총리상도 더불어서 받게 되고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
예.
여러분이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그럼 지금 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일부 시간에 들려주신 노래는, 아니 그거는 놔둬.
예. 나만의 당신.
그거는 이따가 얘기해요. 이따 따지시고.
타이틀곡 나만의 당신 불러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그거는 지금 LP 들어가 있습니까?
엘프 아직 못 냈습니다.
아, 그럼 감독님이 준비해 주십니까?
예.
감독님 준비해 주시고요.
예.
네, 그러면 우리 최호영 가수님의 나만의 당신 타이틀곡이랍니다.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가자! 천천히 꺾고 음악 이제 준비. 우리는 리얼 버라이어티 쇼니까 천천히 꺾고 감독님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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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 뮤직 아직도 멀었다. 감독님 뮤직 제발. 호이!
당신을 만난 것이 우연이라지만 나에게는 운명이었소. 살아온 지난 날들 사연도 많았고 당신 나를 아프게 했지만 이제는 우리들의 추억으로 남겨두고 싶을 뿐이라오. 나만을 의지하고 살아온 당신, 나만을 사랑해준 고마운 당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우연이라지만 나에게는 운명이었소. 살아온 지난 날들 사연도 많았고 당신 마음 아프게 했지만 이제는 우리들의 추억으로 남겨두고 싶을 뿐이라오.
나만을 의지하고 살아온 당신, 나만을 사랑해준 고마운 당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잘한다 최호영 나만의 당신 아싸라 비야 비야 아싸라 비야 좋다 좋다. 안녕하세요. 가요 생 라이브 토크쇼 아프리카 실시간 TV 제 20회 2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요. 또 우리 1부에서 멋진 가수님들 모시고 1부 시간 해봤는데요. <laughs> 제가 봐도 너무 웃겨. 우리 가수님들 어머나 세상에 너무 재밌으셔. 정말 2부에서는 유쾌한 방송, 어떤 방송이냐면요. 이제 노래 외에 내 재능이나 끼가 있다. 모든 걸 망가뜨리면서 다 보여주는 시간입니다. 못 보여드리는 바보예요. 요새는요, 진짜로 프로란 정말 만능으로 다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프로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가수님들이 망가지는 모습을 우리 팬분들이 원하기 때문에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최영 가수님은, 우리 최영 가수님하고 이소영 가수님 노래 못 하셨죠? 자, 가위바위보 해. 그냥 할 수는 없어. 둘이서 가위바위, 가위, 장깨뻥, 가위바위보. 자, <laughs> 순서대로 가네. 겁나 그냥 그렇게 노래가 마려워.
네, 이 노래는 이러쿵저러쿵이고요.
네.
모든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뭐 다투거나 또 뭐하지 말고 정말 화합하면서 낡은 세상 짧잖아요.
네. 네.
짧은 세상 멋지게 살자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그래요?
재밌습니다, 노래가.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런 노래요? 그럼 이러쿵 저러쿵 본인 노래십니까?
예, 그렇죠.
아, 그래. 우리 최호영 가수님의 이러쿵 저러쿵 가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가자! 예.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지. 이러쿵 저러쿵 따지면 바보야. 어떤 사람들은 어디가 잘났어 큰 소리 뻥뻥 뻥뻥 치지만 그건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바보 같은 소리일 뿐이야. 세상 사는 게 잘못이더냐.
잠깐. 좋은 세상에 허허 웃으며 멋지게 살아가면 되지. 네가 최고냐 내가 최고지. 이러쿵 저러쿵 따지면 바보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최고야. 어떤 사람들은 어디가 잘났어 큰 소리 뻥뻥 뻥뻥 치지만 그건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바보 같은 소리일 뿐이야. 세상 사는 게 별것이더냐. 잘나고 못나고 다 같은 것을 좋은 세상에 하하 웃으며 멋지게 살아가면 되지. 네가 최고냐 내가 최고지. 이러쿵 저러쿵 따지면 바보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최고야.
어우, 최고십니다. 잘하셨습니다.